네, 너무 반갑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스라이프 프랜차이즈 오너 박시영입니다. 네. 와, 여기는 너무 이렇게 호호하고 정말 아침마당처럼 이렇게 호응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다 정말 철저한 <laughs> 환영의 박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는 서울에서 왔고요. 사실 서울에서 전주 가깝잖아요. <laughs> 네, 진짜 가까워요. 케이티엑스 다니는 데는 다 참 이제 거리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면은 너무너무 가까운 거리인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오늘 강의가 처음이신 분이 있으실까요? 있으세요? 아, 네. 긴장 똑바로 하고 <laughs> 내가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저도 이런 강의장에 처음으로 앉아 있었던 때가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앞서 호스트 사장님께서 소개해 주신 것처럼 저는 배우 일을 했었던 사람이고요. 제가 사진 중에 음, 가장 가장 배우처럼 나온 사진을 골라봤습니다. <laughs> 네, 저는 연극 배우가 직업이었었던 사람이에요. 평생 뭐 평생이라고 해서 십여 년간 계속 배우 일을 했었고, 그리고 남편도 배우와 만나서 결혼을 해서 어, 임신을 하게 된 저의 사진인데, 어, 배우들이 보통 건강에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지만 건강한 행동은 잘 하지 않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반문하고 술도 다 좋아하고. 근데 제가 건강에 대한 관심을 저도 항상 갖고 있었지만 제가 건강이 저의 인생에 딱 뭔가 어, 어떤 경각심을 심어주게 된 때는 임산부였던 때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네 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데 애기 엄마로 보이진 않죠. 제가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말하고 다닙니다. 어, 근데 어, 아이를 이제 낳아서 키울 때 임산부가 되고 나면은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던가요? 없는 게 많아지던가요? 네, 아유, 남성분께서 이렇게 큰 소리로 대답을 해주시는데 없는 게 많아지더라고요. 제가 그때 당시를 떠올려 보면은 당연히 뭐 감기 걸렸을 때 약이나 이런 거는 먹지 못했었고, 그리고 어, 발목을 삐었는데 파스를 붙이는 것도 되게 조심스러웠어요. 붙이지 말라 그래서 그때 못 붙였었고, 사랑니 뽑고서는 진통제도 안 먹었고, 어, 그리고 뭐 이제 만삭이 되면은 운전도 못하게 하잖아요. 그리고 무거운 거 들면은 나는 괜찮은데 주변에서 막 난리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막 뭐 샴푸 린스도 다 바꾸라 그러지 막 무독성인 거 하라 그러지 이러면서 아 임산부한테 이렇게나 뭔가 제약들이 많구나, 왜 그럴까, 몸에 어떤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럴까라는 관심들이 조금 생겼던 때가 저 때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왜 더, 더욱이 그랬냐면은 임산부 때에 코로나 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게 더 많았었는데 그 당시에 어, 공연계가 다 이제 막 문을 닫고 있었던 때예요. 저렇게 빈 좌석이 보이시는 것처럼 어, 보통 공연을 하게 되면 한 시, 그러니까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를 연습을 하고 한 두 시간 소요되는 공연을 한 편을 이제 제작을 하는데 막 두 달여간 연습을 하고 나, 났는데 바로 공연 전날 리허설에 다 취소가 되는 거예요. 확진자가 나왔다라고 하면 다 취소되고 관객들 티켓 환불해드리고 그때 굉장히 많이 허무했었고, 아, 내가 이 직업을 계속 할 수 있을까? 어, 근데 코로나가 그때는 그렇게 길어질지 몰랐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제가 했었던 생각은 아, 빨리 아이를 낳고 복귀를 해야겠다. 이때다. 어차피 이렇게 공연계가 취소되고 조금 비수기면 빨리 이때 아이를 낳고 복귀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어, 산부인과에 다닐 때 그 의사분이 했었던 말이 생각이 나요. 어, 코로나가 이제 너무 창궐을 해서 백신을 개발 중인데 아마 산모는 못 맞을 거예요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 왜요? 그랬더니 임상이나 이런 게 안 돼서, 그리고 보통 산모들은 이제 주사를 막 맞히지 않으니까 어, 못 맞을 거예요 라고 해서 아, 그렇구나 라고 어, 그냥 흘겨 들었는데 그러고 한 이, 삼 개월이 지나고 나서 제가 아이를 낳았을 때인데 이제는 임산부들이 백신을 맞아도 된다는 거예요. 막 기사에도 나오고. 이게 저는 그런 것들이 궁금증이 생기면 좀 찾아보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질병관리통제청이나 영어는 잘 못하지만 미국의 사이트들에 막 들어가서 찾아봤을 때 이렇다 할 임상이 없는데 우리나라는 무조건 미국의 그 씨디씨라고 하죠. 질병관리통제청의 말을 따르게 되어 있어서 어, 미국에서 임산부들이 맞아도 된다더라라고 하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맞아도 된대라고 하는 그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던 거라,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내가 만약에 잘 모르면 누군가 하라는 대로 하게 되겠구나. 그럼 난 좀 잘 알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왜냐면 그 모든 것들이 중단되어 있었잖아요. 어, 제가 그 당시에 물론 건강에 대한 관심도 되게 높았지만 일에 대한 것도 많이 그랬어요. 왜냐면 내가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나 하려고 해도 알바 하나 못하겠다. 어디 편의점 알바 하나도 지금은 할 수 없는 시대가 돼버렸구나라는 생각들이 들어서 내 몸을 지키는 방법, 그리고 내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생계 유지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많아졌을 때 제가 책을 한 권 선물을 받게 됐는데 저 책의 표지에 저렇게 애기 기저귀 찬 아이들 사진이 돼 있는 책의 표지였어요. 책의 제목이 뭐냐면 어, 백신 안전 플랜이라고 하는 책이고 미국의 소아과 의사 삼십 년 동안 한 의사분께서 쓰신 책이었어요. 저 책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어, 우리가 수술이건 항생제건 뭐 어떤 예방주사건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우리는 누군가의 권위 있는 사람의 말을 따르는 걸 안도감을 느낀다. 어, 다, 우리 다 그렇잖아요. 누군가 이제 거-, 건강검진을 하고 나서 아, 이거는 추적 관찰할게요. 뭐 이거는 괜찮아요. 라는 말에 굉장히 안도감을 많이 느끼는데 의사인 나도 삼십 년 동안 아이들을 보는 의사지만 어딘가 누군가 정부의 말을 따르는 편이 훨씬 더 편안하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런 획일적인 의술에서 조금 벗어나서 어, 아이들의 예방접종을 할 때에도 분명히 선택과, 아, 선택에는 득과 실이 따르니 어, 좀 똑똑한 부모가 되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저 책을 써내신 거예요. 그래서 저기에는 뭐 예방접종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라 육아를 하면서 좀 가질 수 있는 팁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저 말에 굉장히 많이 공감이 갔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결국에는 모든 걸 선택할 때 득도 있지만 실도 있는 거니까. 왜냐면 제가 아이를 낳았을 때 저 제가 듣도 보도 못한 어떤 예방접종, 어, 예, 맞췄어요? 라고 하고선 신생아를 이렇게 데리고 나왔는데 제가 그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어, 그게 뭐지? 그 저를 한 번도 찾아보지도 않았고, 어, 왜 이거를 이렇게, 어, 산모한테 말을 안 하고 내가 뭔지도 모를 때 이럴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하나하나 조금 찾아봤게 보게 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산후에 갖게 된 어떤, 어, 그 불편한 부분들인데요. 고지혈이 있었고 요실금도 있었고 아침마다 일어나서 손가락이 딱딱하게 굳어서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조조강직 이런 것들도 저한테 있었고, 그리고 저는 어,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대식가의 집안에서 태어나 <laughs> 대식가로서 밥을 두세 공기를 먹어도 한 번도 체한 적 없었던 사람이 아이를 낳은 육 개월 사이에 다섯 번을 체했어요. 근데 그 체가 너무 심해서 위아래로 다 쏟아내는, 새벽에 다 토하고 설사하고. 근데 그때 제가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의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막 급체를 하는 불편함들도 있었고, 뭐 불면증하고 만성 피로 정도는 젊은 사람들 다 갖고 있는 거 뭐 그렇게 질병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아이 낳고 나서 당연히 불편한 부분들은 있었지만 신생아 키울 때 못 자는 거 당연하니까 막 요령이 없어서 꼴딱꼴딱 그냥 밥을 밤을 새가면서 아이를 봤었던 기억이 나는데, 무엇보다 저한테 조금 경각심을 갖게 했던 거는 어, 남편의 갑상선 암이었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 연극인들에게 건강검진을 하라고 나오는 그, 그 정부의 지침이 있었고 건강검진을 이제 신청을 해서 그냥 했는데, 저는 고지혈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왔고, 어, 남편은 갑상선에 혹이 있다. 그래서 검사를 여러 군데 하러 갔었을 때 갑상선 조직 검사에 결국에는 갑상선 악성 신생물이 있다라는 것들을 이제 진단을 받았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건강에 대한 경각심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내 인생에 그 착한 암입니다. 죽는 암이 아니잖아요. 주변에서 다들 물어보면 어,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내 주변에 뛰어낸 사람 많아 라고 하는데 저한테는 그게 사실 굉장히 쉬운 선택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갑상선 암 크기도 컸고 림프절 전이도 있었던 상태라서 어떤 병원에 가든 갑상선 요 나비 모양의 갑상선 전절제 다 드러내고 어, 방사선을 하고 그 다음에 약을 평생토록 먹어야 된다. 근데 사십 대, 마흔 살의 남편이 평생토록 먹는다고 하면 백 세 시대에 육십 년을 그 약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저한테는 그 선택이 참 쉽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 사방팔방 좀 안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어디 있을까라고 하면서 찾아보게 됐었고, 수술 날짜를 잡아놓고 나서도 계속 마음에 어, 장기 하나를 떼어내는 건 참 어려운데 라는 마음이 계속 생겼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참 그 읽지 않던 <laughs> 책을 그제서야 책을 펼쳐보게 되더라고요. 제 침대 머리맡에 항상 있었던 책인데요. 이제 강의를 여러 번 들어보셨던 분들은 이 책의 제목을 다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환자혁명이라고 하는 책이었고, 어, 기능의학 의사, 카이로프락틱을 전공한 미국의 의사분이 써낸 책이고, 지금 그 유튜브도 하고 계신 분인데요. 이 책을 항상 머리맡에 두고 저 책을 언젠가는 봐야 되는데, 내가 언젠가는 저걸 봐야 되는데 하면서 미루고 있었는데, 제가 어떤 문제가 생기니까 책을 펼쳐보게 되더라고요. 저 책에 어, 그 기능의학이라고 하는 분야가 나오는데, 이 의사신문에 나온 기능의학의 철학이라고 하면서 막 글자가 나와 있는 건 뭐냐면, 어, 저는 이 철학이 저한테 좀 동감이, 공감이 갔던 것 같은데요. 인간은 스스로 내 몸을 치유할 수 있는 자연 재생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의사의 몫은 어, 최대한 부작용이 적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용해서 이 과정을 증진시키는 거다. 자연 치유력을 조금 증진시키는 것들이 의사의 몫이다. 그리고 병은 근본적으로 원인을 치료해야 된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질병뿐만 아니라 사람을 치료해야 되고, 사람을 치료하려니 이 사람에 대한 교육도 필요하고 라이프 스타일은 좀 어땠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봐야 된다라고 하는 철학을 갖고 있는 게 기능의학이었는데, 저는 여기에 되게 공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병이라고 하는 거는 갑자기 생기잖아요. 그쵸? 예, 끄덕이시면 안 돼요. 갑자기 생기지 않아요. 예, 유도신문입니다. 그 갑자기 생기지 않아요. 내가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먹고 마시고 생활 습관들을 계속해 오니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에 갑자기 증상이 발현되는 게 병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딱 어떤 증상만 완화시키는 게 질병을 치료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원인이 뭔지를 알아서 그걸 진짜로 고쳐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들이 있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환자의 그 라이프 스타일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저도 되게 공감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유니시티에 와가지고 이런 책들을 많이 접하게 됐었는데, 이 책들의 대부분이 의사분들이 쓴 책이에요. 어, 소아과 의사인데, 내가 소아과 의사인데 우리 아이에게는 약을 먹이지 않는다. 왜냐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약에도 선택에는 득과 실이 따르니까. 그러면서 그 책들을 막 써냈고, 내가 한의사인데 우리 아버지가 혈압약을 오래도록 먹다가 등산을 하다가 뇌출혈로 쓰러지셨다. 그래서 혈압약이 어떤 건지 알아보다가 저 책을 써냈다. 나는 혈압약을 믿지 않는다. 이런 책들이었고, 병원에 가지 말아야 될 여- 서른 팔십일 가지 이유, 여기에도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었던 뭐 건강검진을 할 때 어, 하는 뭐 씨티나 엠알아이의 어떤 그, 그 작용은 뭐 어떤 것들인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병원을 무조건적으로 의지하는 게 아니라 좀 선택하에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암의 진실이나 요 암은 병이 아니다라고 하는 책들도 제가 이제 갑상선 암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좀 많이 봤었던 책인데, 우리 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 암입니다라고 갑자기 내 인생에 암이라는 키워드가 딱 들어오면은 그때부터 사람들이 그 드라마 대사에 나오는 거 아시죠? 내가 암이라니. 내가 암이라니. 이 생각이 사람을 정말 더 아프게 만들거든요. 어, 근데 이 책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아유르베다라고 하는 그 인도의 전통 의학을 그 하신 의사가 쓴 책인데, 우리가 암이 있어서 아픈 게 아니라 어, 아팠기 때문에 암이 생긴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것들을 잘, 어, 암과 잘 친구가 될 수 있다면 어, 어떻게 그 의학적으로나 또는 인체학적으로 암은 잘 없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 책에 사실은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책들을 보면서 어떤 희망을 조금 아, 갖게 됐었고, 어, 그리고 되게 유명한 책이죠. 왜 아플까라고 하는 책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질병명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당뇨, 혈압, 고지혈, 자궁 근종, 두통, 변비, 다이어트, 뭐 살찐, 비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국에 그 원인들을 찾아보니까 그 뿌리의 근원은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에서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 어, 벤자민 빅먼 박사님이 쓰신 책인데, 이 박사님께서 우리 유니시티의 과학자문위원회로 있으시죠. 되게 유명한 책이고, 그리고 그 죽은 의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책에서도 제가 어떤 영양학적인 것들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던 책들인 것 같습니다. 저는 책을 그렇게 많이 봐- 보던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런 책들을 많이 봤었던 이유는 뭐냐면, 어, 진짜 기준을 알아가는데 인터넷 검색에서는 기준을 알 수가 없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그 이제 주변에 아마 많으실 거예요. 암이라고 하는 소식을 받으신 분들이 암뿐만 아니라 어딘가 아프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검색이에요. 요즘에는 우리 다 내 손 안에 그 정보들을 갖고 있잖아요. 내 손에서 딱 검색을 하면은 다 나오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그 어떤 그 카페 같은 거 가입을 해서 제일 먼저 봤던 게 저도 그런 거였거든요. 사람들이 병원 먼저 가지 않아요. 잘하는 병원을 검색하는 게 먼저예요. 내, 문- 내 인생에 문제가 생기면. 그래서 저 검색을 해서 제일 좋다는 병원을 찾아갔었고, 근데 그 검색을 할 때 나오, 나오는 글들이 어떤 걸 해결했습니다라고 하는 글들보다는 고민, 고민. 그리고 그 고민들을 어떻게 내가 했는데 또 다른 걱정거리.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걸 검색으로는 내가 원하는 정보들을 얻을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사실 정말 책을 보게 됐던 것 같아요. 책이라고 하는 건 다른 누군가의 지식을 가장 효과성 있게 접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와서 저도 이제 강의를 듣게 될 때 가장 만연해 있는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얘기를 듣게 됐었고, 이런 부작용들이 있더라고요. 그 약을 드시는 분들에게 나타날 수도 있는 부작용인데 어, 이거 검색하면 다 나오는 건데요. 의학 정보 백과에도 나오는 거예요. 혈압약의 원리를 보니까 어, 혈압을 떨어뜨리는 약이에요. 근데 이뇨제, 처음엔 제일 약한 이뇨제부터 시작해요. 오줌 양을 빼니까 혈류가 없어져서 혈압이 떨어져요. 또는 혈관을 확장시켜요. 그래서 혈관이 당연히 확장되니까 그 혈압은 떨어질 거잖아요. 또는 심장의 운동성을 덜 뛰게 만들어서 혈압을 떨어뜨리거나, 또는 내 몸에 칼슘을 좀 못 들어오게 막아서 칼슘이 심장의 그 수축을 조금 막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칼슘 채널, 그 칼슘을 차단시켜서 내 몸의 수축을 조금 못하게 해서 혈압을 떨어뜨리거나, 이게 굉장히 어 단순한 원리로 내 몸에 작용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혈압의 수치를 당연히 떨어뜨릴 수 있겠죠. 근데 이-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아, 원인은 혈압이 생긴 어떤 원인은 있을 텐데 그 원인이 나아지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리고 당뇨약은 솔직히 이거보다 훨씬 더 단순해요. 우리 몸은 재활용 시스템이거든요. 우리가 뭘 딱 먹으면 내 몸에 에너지원이나 영양소들로 쏙쏙쏙쏙 들어가고 나머지 필요 없는 것들은 똥 오줌으로 다 찌꺼기들이 빠져나가는데 그 빠져나가기 딱 이전에 재활용 시스템이 있어요. 또 쓸 건 없나 하면서 내 몸에서 한 번 더 걸러내는데 그런 신장, 간, 장에서의 당의 재흡수를 막는 약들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내 혈류의 당 수치는 떨어지죠. 그리고 내 인슐린, 내 몸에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들이 많아요. 여러분도 있고 저도 있는데 이 인슐린 호르몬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고장이 난 게 그 당뇨의 원인인데 인슐린이 고장이 났으니까 인슐린을 더 넣어주는 거예요. 약으로 더 넣어주거나 또는 인슐린 주사를 맞아서 인슐린을 더 넣어줘서 혈당을 떨어뜨리는 원리를 갖고 있는 약들이더라고요. 어, 제가 이 약들의 부작용들을 보면서 이 영상을 보면은 조금 내 몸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네. 이게 어, 무수히 펼쳐지는 그 별처럼 소장부터 시작해서 간부터 시작해서 펼쳐지는 것들이 보이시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이, 네.
혈류에 이게 이렇게 흐르고 있는 건데 그 작은 거 하나를 드신다라고 생각하지만 내 혈류를 다 타고 내 온 장기에 퍼져서 작용들을 해내는 게 이 약의 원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약을 먹는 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은 저기 그 헌혈금지 약물에 보면 어떤 약은 사 주, 어떤 약은 영구적으로 헌혈을 하지 말아라라고 대한적십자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약이라고 하는 걸 딱 끊는다고 해서 이 반감기가 다 싹 사라져 버리는 게 아니라 어떤 약들은 잔존하는 것들이 내 어느 장기 곳곳에 껴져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어떤 약들을 먹든 내 몸에 있는 원래 있었던 영양소들, 엽산, 비타민, 코엔자임 큐텐이라고 하는 것들을 싹 고갈시킨다, 드럭 먹어라고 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여기에 와서 어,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건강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선택했던 것들이 어, 당연히 지금 표면에 드러난 어떤 증상들, 수치는 떨어뜨릴 수 있겠지만 그게 진짜 어떤 원인을 고치는 것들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졌을 때, 어, 그럼 어떻게 해요? 라는 이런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먹어야 되느냐, 그걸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준을 알아가야 된다. 근데 저도 여기 처음에 앉아 있을 때 건강에 대한 트렌드부터 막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건강의 트렌드를 내가 왜 알아야 되지? 나는 그냥 어 내가 가진 어떤 문제, 질병 이런 거 조금 궁금해서 온 건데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건강의 트렌드를 말씀을 해주시는데 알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는 초고령화가 됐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 지나가던 사람들이 다 말해도 알잖아요. 근데 이 중요한 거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한테 들어가는 평균 진료비가 지금 사십만 원.